매일 듣는 하나님의 달콤한 말씀. 달콤성경 15번째 이야기.
5000명을 먹이신 예수님. 날이 저물기 시작할 때 12제자가 예수님께 와서 말했습니다. 이곳은 빈들이니 사람들을 주위 마을에 보내셔서 잠잘 곳도 구하고 먹을 것도 구하게 하시지요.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물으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먹을 것을 어디서 살 수 있겠느냐?
사실 예수님께서는 앞으로 하실 일을 알고 계셨지만 빌립이 어떻게 하나 보시려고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모두 조금이라도 먹으려면 7달을 일해서 받은 돈으로도 모자랄 겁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거라.
그러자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가 예수님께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여기 한 소년이 보리빵 5개와 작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지만 이걸로 이 많은 사람이 어떻게 다 먹겠습니까?
사람들을 한 50명씩 둘러앉게 해라.
그곳에는 풀이 많아 사람들이 50명 또는 100명씩 앉았는데 남자만 5,000명쯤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고 하늘을 보시고 감사기도를 드리신 다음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이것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실컷 먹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먹고 남은 빵과 물고기를 다 모으고 하나도 버리지 마라.
제자들이 남은 음식을 모아보니 먹고 남은 부스러기가 12바구니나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을 보고 사람들이 외쳤습니다.
이분이 바로 세상에 오실 그 예언자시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강제로 자기를 왕으로 삼으려 한다는 것을 아시고 제자들을 배에 태워 자기보다 먼저 가버나움으로 보내시고 사람들을 집으로 돌려보내신 후 기도하시려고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날이 어두워졌는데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있는 배로 돌아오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강한 바람이 불고 물결이 사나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새벽 4시경 제자들이 배를 저어 4, 5km쯤 갔을 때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서 배 가까이 오시자 제자들이 무서워서 소리쳤습니다.
유령이다! 안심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거라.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주님, 주님이시면 저에게 물 위로 걸어서 주님께 오라고 명령해 주십시오.
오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물 위로 걸어서 예수님께로 갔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거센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보고 겁이 나서 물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살려주십시오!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잡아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적구나. 왜 의심하였느냐?
그리고 예수님과 베드로가 함께 배에 타고 나니 바람이 그쳤습니다. 배 안에 있던 제자들이 예수님께 절하며 말했습니다.
선생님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제자들은 이 일을 보고 무서워 제정신이 아니었는데 그것은 예수님께서 5,000명에게 빵을 먹이신 기적을 보고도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굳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빵. 이튿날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남아있던 무리는 한 척밖에 없던 배에 제자들끼리만 타고 떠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마침 디베랴에서 온 배 몇 척이 주님께서 무리에게 빵을 먹이신 곳 가까이에 도착했습니다. 무리는 거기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없는 것을 보고 배를 타고 예수님을 찾아 가버나움으로 떠났습니다. 그들은 바다 건너편에서 예수님을 만나자 물었습니다. 선생님, 언제 여기에 오셨습니까?
여러분이 나를 찾아온 이유는 기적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음식을 마음껏 먹었기 때문입니다. 썩어서 없어지는 음식을 얻으려고 일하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누릴 때까지 남아있는 음식을 위해 일하십시오. 이 음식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인정하신 인자가 여러분에게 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우리가 뭘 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렇다면 선생님을 믿을 수 있도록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선생님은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모세는 하늘에서 빵을 내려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을 먹였습니다.
하늘에서 빵을 내려주신 분은 모세가 아닙니다. 하늘에서 진짜 빵을 주시는 분은 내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줍니다.
주님, 그 빵을 항상 우리에게 주십시오.
내가 바로 생명의 빵입니다. 내게 오는 사람은 절대 배고프지 않고 나를 믿는 사람은 절대 목마르지 않을 것입니다. 이미 말한 대로 여러분은 나를 보고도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사람은 다 내게 올 것이고 절대 쫓아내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늘에서 왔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뜻은 내게 주신 사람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모두 살리는 것입니다.
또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은 누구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내가 그들을 살릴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이 사람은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닌가? 예수의 부모를 우리가 다 아는데 어떻게 하늘에서 왔다고 하는가?
수군거리지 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나는 그 사람들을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릴 것이다. 예언서에는 그들이 모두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을 것이라고 기록되어 있다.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은 모두 나에게 온다. 이 말은 아버지를 본 사람이 있다는 것이 아니다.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이 아버지를 보았다. 내가 분명히 말한다. 그를 믿는 사람은 이미 영원한 삶을 얻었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너희 조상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는데도 죽었지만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인 나를 먹는 사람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살 것이다. 이 빵은 세상의 생명을 위해 주는 내 살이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서로 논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자기 살을 먹으라고 준단 말인가?
분명히 말하지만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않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안에 생명이 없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고 마지막 날에 그를 다시 살릴 것이다. 내 살은 참된 음식이며 내 피는 참된 음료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사람은 내 안에 살고 나도 그 사람 안에 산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살아계셔서 내가 살아있듯이 나를 먹는 사람도 나 때문에 살 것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 이것은 너희 조상이 먹고도 죽은 그런 빵과는 다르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여러 제자들이 이렇게 수군거렸습니다. 정말 어려운 말씀이야. 이 말씀을 누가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내 말이 너희 마음에 버거우냐? 만일 내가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영생을 주시는 분은 성령이므로 사람의 노력으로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성령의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이다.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내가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사람 말고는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고 말한 것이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누구이고 자기를 팔아넘길 사람이 누군지 처음부터 다 알고 계셨습니다.
이 말씀 때문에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예수님께서 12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선생님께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내가 너희 12를 선택하였으나 너희 중 한 사람은 마귀다.
그것은 시몬 가룟의 아들 유다를 가리켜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팔아넘길 사람이었습니다.